이어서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 비교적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6절부터 8절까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은 줄 알고 함께 읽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오늘은 교회력으로 대림절이 시작되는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자, 대림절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대림절. 네, 아마 한두 번씩 다 들어보았을 것 같은데, 우리가 대림절이라는 말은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대강절 또는 강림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대림절은 성탄절을 기다리는 4주간의 시간을 우리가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부활절 전에는 준비기간으로 뭐가 있죠? 부활절 전에는 힌트, 사로 시작하는데 사? <laughs> 자, 부활절 전에는 준비기간으로 사순절이 있고, 바로 이 성탄절 전에는 준비기간으로 대림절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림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 자, 대림의 뜻이 뭐라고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이 시간은 단순히 성탄절을 기다리고 축하하는 시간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과 재림에 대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깊이 생각하며 또 기도로 준비하는 시간이 바로 이 대림절입니다. 그리고 이 대림절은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지난날 자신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더 돌이켜보는 것입니다. 내가 2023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되돌아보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떤 가치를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갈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며 되돌아보는 시간이 바로 이 대림절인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정리하면 이 대림절, 대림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다라는 말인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과 재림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또 기도를 통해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고 앞으로 내가 어디에 더 집중하고 무엇을 더 붙잡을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 바로 이 대림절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가 12월 한 달 동안은 성탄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물론 우리가 아마 대부분이 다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은 한계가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은 훨씬 더 크고 영원하시고 무궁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주님을 알아가는 일에 헌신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일평생 다 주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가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주님을 모르겠습니다. 나는 지금껏 주님을 잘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은 참으로 놀랍기만 합니다. 나는 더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면 알수록 나는 주님을 모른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12월 한 달간 우리가 여러 관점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더 예수님을 알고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더 예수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죠? 설교의 제목? 네, 예수 인간의 몸으로 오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우리가 이 제목에서 느껴지듯이 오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즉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생각하면 어떤 부분을 생각하기 쉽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지 못한 예수님의 어떤 신적인 영역에 대해서 생각하기가 쉽죠. 우리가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드시고, 또 성난 파도를 잠잠하게 하시고, 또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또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는 이러한 이야기 등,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뭔가 이런 놀라운 일, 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러한 예수님의 신성 외에도 오늘 우리가 살펴볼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 표현한 부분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면 6절과 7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동등한 신이시지만 또한 동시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예수님의 인성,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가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더 잘 아시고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가족 이야기를 잠깐 하면 저희 아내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시절에는 한동안 학교를 다니지 못할 정도로 아파서 시골 할머니 집에 내려가서 생활을 하기도 했고 그 뒤로도 이런저런 육신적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내는 아픈 사람을 보면 정말 마음 아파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해 기도합니다. 왜 그렇죠? 본인이 아파 보았으니까, 본인이 많이 아파 보니까 아픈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 저는 어떠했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별로 아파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뼈도 통뼈라서 깁스 한 번 한 적 없고, 어렸을 때는 깁스한 친구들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저거 어떻게 하면 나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곳에서 막 뛰어내려도 보고, 막 다리를 이렇게 삐끗하려고 다리를 이렇게 잘못 이렇게 한번 겹쳐도 보고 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어떻을까요? 아픈 아내를 만나기 전까지는 아픈 사람의 마음과 고통을 그냥 말로는 이해한다고 했지만 그게 잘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 아내에게 없는 저에게 또 다른 뭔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저희 학창시절은 어땠을 것 같아요? 아주 모범적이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상윤이가 갑자기 비웃는데 나중에 봅시다. <laughs> 자, 모범생으로 보이지만 학창시절에 한동안은 꽤 방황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방황하거나 또 청소년 시기를 힘들게 보내는 청소년들을 보면 참 마음이 끌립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보면 그냥 그들의 마음과 입장이 이해가 되고 그저 사랑스럽습니다. 물론 지금은 제가 부모가 되니까 그 마음이 조금씩 이제 희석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그런 저에 비해 저희 아내는 어떻냐? 저희 아내는 학창시절에 잘못되거나 어긋난 행동을 별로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아주 모범적으로 컸습니다. 그러니 잘못된 행동을 하는 아이들을 보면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왜 하지 말라는 행동을 왜 하지? 하고 생각하죠. 자, 이처럼 여러분, 아픈 사람의 마음은 아파 본 사람이 알 수가 있고, 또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의 마음은 그와 동일한 경험을 해본 사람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공감적 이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러기에 우리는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자신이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하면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실까요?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실까요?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가 겪은 그 모든 일들을 다 몸소 체험하며 겪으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당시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서 태어나셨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누울 것이 없어서 그 냄새나고 더러운 말구유에서 태어나셨고, 또 예수님은 어느 정도 성인이 되셔서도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라고 하셨던 것처럼 그 누구에게도 자랑할 만한 작은 공간 하나 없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은 가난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경제적으로 어렵게 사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 일인지를 다 아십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가장 믿음직할 만한 가족들과 제자들에게 무시받고 배신을 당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또 사람들로부터 무시받고 배신당하는 것이 얼마나 아픈 것인지를 예수님은 다 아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특별히 남자로서 받는 여러 가지 유혹들을 받으셨습니다. 물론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라면 예수님은 유혹은 받으시되 죄는 짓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또한 우리의 이 육신을 가진 존재로 겪게 되는 그 수많은 유혹과 시험들을 다 아시고 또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는 그 치열함이 어떠한지를 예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예수님은 선생이나 어떤 랍비 설교자보다는 목수로 보냈던 시절이, 세월이 더 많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우리처럼 직장이나 학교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겪게 되는 그 수많은 곤경과 갈등, 그리고 허탈함이 어떤 것인지를 다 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이러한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을 겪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더 잘 이해하시고 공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아마 자신만이 알고 있는 자기 자신만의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다 아무런 일 없는 듯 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보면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고 슬픔이 없는 사람이 없고 고통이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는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인해서, 또 누군가는 가정의 깨어짐으로, 또 누군가는 경제적인 어려움, 사람과의 갈등으로 겪게 되는 고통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런 고통과 아픔과 갈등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러한 고통과 아픔을 다 알고 바로 나와 똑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하고 더 잘 공감하고 더 잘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이 힘듦과 고난은 반드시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것들이 아주 귀하게 쓰임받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껏 여러분이 경험했던 그 모진 고통과 힘듦의 시간들로 인하여서 다른 누군가를 더 잘 이해하고 그들의 눈을 닦아주고 또 위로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잘 알고 있듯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한번 히브리서 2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2장 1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이 지은 죄는 인간만이 갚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군가의 죄를 대신 갚으려면 죄를 대신 갚으려는 사람에게는 죄가 없어야 됩니다. 왜냐? 똑같은 죄인이 누군가의 그 죄를 대신 갚아줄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바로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 죄의 대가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그냥 그저 호사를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예수님은 인간들을 종으로 부리면서 호의호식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죠. 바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모진 진노를 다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신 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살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죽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 성탄절을 보내면서 그저 신나게 웃으며 성탄절의 분위기에 취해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불렀던 캐롤송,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여러분 알아요 혹시? 예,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그렇게 하면 기분이 어떻죠? 예, 상쾌하죠? 네, 상쾌한 그 기분을 만끽하며 살아갈 수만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크리스마스는, 우리 부산에 사는 청년들은 뭐 이런 걸 잘 안 할 것 같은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것인가 아닐까, 여기에만 빠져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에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기쁘게 맞이하여야 되겠죠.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대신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구나. 나는 어떻게 하면 지금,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살고 더 즐겁게 인생을 보낼 수 있을까? 어떻게 더 잘 살 수 있을까만을 고민하며 살아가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구나를 생각하며 우리는 회개와 감사가 그리고 슬픔과 기쁨이 함께 뒤섞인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렇게 두 번째 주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때문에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는 뭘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인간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 역사상 예수님보다 더 인간답게 사셨던 분이 계실까요? 계실까요? 네, 우리 혜민이가 아니요 라고 이렇게 대답하는데 감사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계획하시고 창조하셨던 모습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인간성을 상실한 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도 보면 꽤 나름대로 선하고 착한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여전히 죄성을 가진 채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남이 어떻게 되는가 따위는 상관없이 나만 잘 살면 된다, 나만 괜찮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러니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바로 우리와 똑같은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과연 사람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갈 때 가장 인간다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요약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주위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용서하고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가장 인간다운 삶, 사람다운 삶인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기에 있는 우리 예전사 공동체 모두는 다 인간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죠. 아마 짐승처럼 살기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신이시지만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동시에 가장 인간답게 사셨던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예수님은 하나님께 어떠하셨고 또 자신을 낳아준 부모님께는 어떻게 하셨으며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눈여겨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살펴볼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 바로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를 그렇게 살아가도록 계획하셨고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진정한 인간성, 인간상을 발견하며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은 우리 모두가 다 인간성은 상실했으면서 남들보다 더 화려하고 더 편하고 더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우러러 보거나 그들을 보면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우리가 세상을 향한, 지금껏 내가 부러워했던 그 사람을 향한 우리의 눈을 이제는 예수님께로 돌려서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고 진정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가장 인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설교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왜 이렇게 빨리 마치지 할 것 같은데 정리하는 시간이 좀 걸려요. 네, <laughs> 자, 이제 설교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 즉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라고 했죠? 예수님의 인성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부여해 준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자, 세 가지 이야기했는데 우리 예실이가 한번 이야기해보자고 하면 시험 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야기할게요. 자, 뒤에서부터 가면 세 번째는 뭐였죠? 바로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자, 다 같이 두 번째는 뭐라고 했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심을 통해서 우리는 아, 주님은 나를 이해하시겠구나. 주님은 나의 이 고통과 고난과 아픔을 다 아시겠구나. 우리는 비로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 앞에서도 다 이야기했듯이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고통과 유혹과 시험을 먼저 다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단지 글로서, 지식으로서만 나는 너희들이 원하는 말하는 고통 다 알아 하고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먼저 본인이 직접 다 몸소 다 겪으심으로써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을 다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
바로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 지금 저와 여러분의 그 모든 고통과 수치와 아픔과 우리의 문제들을 다 공감하고 이해하시지만 그것으로 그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아내가 아프거나 또 다른 사람들, 우리 청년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면 걱정하고 기도하는 것 외에 저는 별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왜냐? 제가 뭐 사람을 낫게 하는 능력이 있거나 또 어려움을 즉각 해결해 줄 수 있는 힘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을 뿐만이 아니라 또한 동시에 예수님은 우리와 완전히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십니다. 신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절대자 하나님으로서 모든 힘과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만약 예수님께서 그저 지금껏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단지 인성만 가지고 계셨다면, 그냥 단지 예수님께서 한 인간에 불과하셨다라면 물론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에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우리를 직접적으로 도와주시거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는 없으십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는 있지만 그냥 거기까지죠. 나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인성뿐만이 아니라 우리와는 질적으로 다른 신성을 지니셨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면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그 이전, 그 이전, 그 이전, 그 이전보다 먼저 존재하셨던 분이시고 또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옛날 드라마나 개그 프로그램에 보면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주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어떤 말이 있었냐? 저 별을 좀 따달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뭐 그런 이야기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보통 드라마에 보면 저 별 따줄 수 있어? 저 별 따줘. 뭐 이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말은 진짜 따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날 위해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냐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저 하늘에 있는 별을 따는 정도가 아니라 하늘의 별을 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없던 별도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 안에 품고 있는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까?
또 정말 지금 해결받았으면 하는 간절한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 모든 힘과 능력의 근원이신 주님 앞에 다 그것들을 맡기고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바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그 고통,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왜냐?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예수님이 먼저 그것들을 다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단지 이해하시는 차원에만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것들을 해결하고도 남을 만한 무한한 힘과 권세와 능력과 지혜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주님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육신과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고 어려운 사람들은, 또 정말 참된 쉼이 필요한 사람들은 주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쉼은 맛있는 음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풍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멋지고 화려한 여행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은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병든 사람을 낫게 할 것이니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혹여나 우리의 육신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혼에 연약함과 아픔이 있는 지체들이 있다라면 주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말씀만 더 말씀드리면, 주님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지금 어려운 난관과 장애 그리고 시험을 맞이한 사람이 있다라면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용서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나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상처와 고난을 다 겪으신 예수님, 또 하늘의 권세와 능력과 힘을 가지신 예수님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분으로 인하여서 새 힘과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